네, 안녕하세요. 세움주택 집돌이 김부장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간석동에 위치한 더웰 노블레스입니다. 자, 먼저 보실게요. 한 개동으로 되어 있고요. 총 백이십팔 세대 거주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네, 이렇게 보실게요. 주차장은 지하 일 층, 지상 일, 이 층에서 총 세 개 층을 주차장을 사용하고 있고요. 어, 주변 편의점, 네, 병원, 그리고 간석 오거리역이 인근에 있는 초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집 내부 보러 가실게요. 집 내부 보, 보러 가기 전에 자, 이런 공간도 있고요. 자, 집 내부 보러 가시기 전에 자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좀 이따 만나요. 잠깐만요. 자, 이제 실내로 올라왔습니다. 자, 지금 보실 집은 구백이 호예요. 구백이 호. 자, 먼저 자, 현관을 보여드릴게요. 현관 들어가시면 네, 바로 큰 거울, 거울은 아닌데 신발장인데 잘 비치는 재질로 되어 있어서 어, 뭐 마치 거울, 전신 거울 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바닥 보시면 네, 이렇게 문이 타일로 있어서 이쁘고 모던하고 좋은 모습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현관이 굉장히 넓어서 신발을 꼭 신발장에 안 놔도 좀 어느 정도 놔도 괜찮을 공간 같아요. 그리고 전반적으로 거실 모습 보실게요. 아주 넓죠? 바닥은 마루바닥으로 되어 있고요. 자, 여기가 남향이라 지금 햇살이 아주 좋아요. 뷰도 한번 보시고요. 네, 괜찮죠? 이렇게 뷰가 아주 좋다는 거 보실 수 있고, 이렇게 올려볼게요. 이렇게 보시면 자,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부엌 조경에서 자, 보시고요. 자, 보시고 자, 아트월 공간은 네, 여기 좀 밝은 톤, 약간 베이지 톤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. 네. 과하지 않고 적당히 포인트 되고 깔끔한 네, 그런 인테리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제 부엌으로 가보실게요.
자, 부엌이 어, 디귿자형 부엌은 아닌데 일단 색감 너무 이쁘고요. 위에는 black and white로 되어 있고요. 밑에는 청빛 계열인데 어, 과하지 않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지금 보시고, 자, 이렇게 조리할 수 있는 가스레인지 있고요. 자, 이렇게 싱크대 있고요. 여기 반짝반짝한 타일로 되어 있는 이 앞쪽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, 그리고 중요한 저 냉장고, 자, 두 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이 공간 보실게요. 자, 이 공간 보시면 방 같죠? 방 아니에요. 이게 뭐냐면 다용도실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마치 방처럼 이렇게 잘 꾸며놨어요. 그래서 뭐 창고로 쓰시기에 너무 뭐 더할 나위 없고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보시기에 공간도 잘 나오고, 뭐 아이들 놀이방, 자, 어린이들이 있는 가정이시면 아이들 놀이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나오시죠. 자, 이쪽 방 보실게요. 자, 전반적인 구도 한번 보시고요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베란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자, 수도, 수도시설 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요. 마찬가지, 마찬가지로 여기도 남향. 네, 아주 환기도 하기 쉽고 채광이 아주 좋아요. 그리고 이쪽에 자, 일 등급 보일러. 한 푼이라도 아껴야죠. 일 등급 써야죠. 그죠? 자, 나가보실게요. 자, 이동합니다. 자, 또 바로 옆방으로 가실게요. 자, 중간방 사이즈예요. 자, 여기 보실게요. 자, 이 방도 남향. 남향으로 아주 밝고 모던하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쪽 구도에서 한번 보여드리고요. 고요. 자, 또 이동하도록 할게요. 자, 이동하면서 view 한번 보시고 앞방 보실게요. 자, 자, 안방에, 네. 안방이 어, 그리 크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어, 그렇다고 뭐 안방이 크진 않지만 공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자, 생각하시고요. 그리고 안방에도 마찬가지로 자, 시스템 에어컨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죠. 안방 창도 자, 남향으로 아주 채광이 우수합니다. 자, 보시고요. 그리고 안방은 이런 공간이 있죠. 여기 보시면 뭐 이 공간 활용하기 나름이겠죠? 네. 화장대나 이런 거 놓으시고 활용하셔도 되고, 어, 뭐 자그마하게 팬트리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안방 화장실 보실게요. 자, 화이트 밑에는 그리고 미끄럼 방지 타일, 자, 보여드릴게요. 확인할 수 있어요. 자, 샤워기 보이고요. 뭐 특별할 건 없지만 깔끔하고 네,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나가 보실게요. 자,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. 메인 욕실은 어, 안방 욕실보다 조금 큰 것 같고요. 이렇게 올려보시면 여기 해바라기 샤워기 보이시죠? 자, 요즘에 정말 좋아들 하시고 많이 교체도 하시고 사용하시는 자, 해바라기 샤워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장이 특별히 거울을 따로 달아놓지 않고 자, 거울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자, 이렇게 이렇게 열리고요. 거울로 사용할 수 있게끔 자, 효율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전반적으로 한번 둘러보셨는데 어, 일단 집이 널찍해 보이고 되게 좋아요. 전망도 좋고요. 모든 창이, 모든 방이, 거실이 남향으로 되어 있다는 거 또한 좋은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. 여기다가 공간이 넓어서 식탁이나 뭐 그런 것들 놓기 예, 좋은 것 같아요. 전반적으로 보셨는데 어, 뭐 훌륭하고 재밌고 아주 좋은 영상은 아니었다고 생각이 돼요. 그렇지만 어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그러면 제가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 많은 힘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세움주택 집돌이 김부장이었습니다.